いただきます。
오빠, 나 게임 너무 못해. 아. 오빠, 근데 나 진짜 게임에 소질 없나 봐. 나도 게임 잘하고 싶은데. 오빤 게임 잘하나? 나 좀 알려주면 안 돼? 아야. 오빠, 근데 나 머리 이렇게 묶은 게 나 아니면은 이렇게 푼 게 나? 푼 게 낫나? 너무 더운데? 아, 다리 저려. 오빠, 나 롯데월드 가고 싶어. 나랑 놀이공원 가면 안 돼? 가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어때? 콜? 오빠, 우리 뭐 할까? 밥 먹으러 갈까? 아닌가? 배 안 고파? 아, 뭐 하지? 아니, 오빠, 쳐다보지만 말고 말해주면 안 돼? 아니, 오빠 나랑 하고 싶은 거 없어? 나는 오빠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데. 난 오빠가 하고 싶은 거면은 다 같이 해줄 수 있거든. 그니까 얘기해주면 안 돼? 내가 다 해줄게.